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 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그 과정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느냐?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과 만나면서 십계명 돌판을 갖고 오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백성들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아론에게 이르러 가로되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모세는 산속에서 40일 동안 있었습니다. 그때 백성들의 지도자는 아론과 훌이었죠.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40일이나 안 보이고 있는데 우리 지도자가 잘못된 게 아니냐. 그러니까 그들이 결론을 내린 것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해서 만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근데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이 부탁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정말 겁박하는 형태로 아론에게 그들이 많은 사람들이 달려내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해서 만들라고 그렇게 강압적으로 이야기하죠. 자, 아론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어땠습니까? 그 이집트 사람들이 갖고 있던 많은 금은 장식들을, 그런 액세서리들을 많이 갖고 나왔죠. 바로 그것들이 여기에서 쓰이게 됩니다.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오매, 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들이 금고리를 애굽 사람들에게 얻어 나온 것을 다 갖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뜨거운 불에 녹이고 각도 예리한 철 조각 칼로 무엇을 만듭니까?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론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단을 쌓고 이에 공포하여 가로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또 모세가 지금 없는 상황에서 그들은 자기들이 자기를 위하는 신을 만드는 중범죄를 저지릅니다. 그러면서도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 날이 무슨 날이라고요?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의 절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켜야 한다는 것이었죠. 지금 이스라엘이 하마스, 팔레스타인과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10월 7일 날, 토요일 날이었던 것 같은데 그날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침공해 옴으로써 전쟁이 시작되었고 지금 대략 계산을 해보니까 100일이 조금 넘었더라고요. 왜 이러한 전쟁이 일어났을까? 심지어는 하나님께서는 왜 적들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을 공격했을까? 많은 믿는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응원하고 또 기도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마스가 그런 일을 벌였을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적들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하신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의 죄를 벌하기 위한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적을 진멸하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전쟁은 두 가지가 모두 섞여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이 생각할 때 이스라엘 그러면은 거룩한 땅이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잘 믿을 것 같이 생각되어지는데요. 중요한 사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대부분은 예수님을 믿지 않을 뿐더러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약 20여 년 전에는 조사를 하니까 한 30% 정도가 신 없다라고 하는 무신론자의 수가 있었는데, 근래에 한 2, 3년 전에 조사한 것을 보면은 유대인 가운데 66%가 무신론자들이라고 합니다. 우리들이 생각할 때, 야, 이스라엘 그러면은 하나님이 함께 여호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또 그들을 벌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1948년인가요? 그때 다시 이스라엘을 독립시켜 주시고 그 땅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잘 믿고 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거주하고 있는 유대인의 약 66%가 무신론자들이고요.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을 꼭 들어가려면 거치는 곳이 바로 텔아비브 공항입니다. 텔아비브 공항. 텔아비브는 지중해를 끼고 있는 그런 조그마한 도시죠. 그런데 그 텔아비브는 전 세계 동성 연애자들의 성지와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매년 5월 달만 되면 전 세계 각국에 이상한 LGBTQ라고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악한 자들이 가장 많이 모여서 도시에서 퍼레이드를 하고 심지어는 나는 이곳 텔아비브에서 살고 싶다 라고까지 그렇게 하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가 바로 이스라엘의 텔아비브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을 보면 요한계시록 11장 8절 말씀이 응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이 구절은 주님이 못 박힌 곳이 영적으로 소돔과 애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예루살렘이 이 소돔과 애굽처럼 타락할 것을 예언한 것이지요. 지금 이 말씀이 예루살렘과 온 이스라엘에 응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하마스가 전쟁을 일으킨 지난 10월 7일은 하나님의 절기였습니다. 절기 중에서도 가장 거룩하고 성대하게 모이는 절기, 그 절기의 이름은 8일째 성회, 8일째 성회입니다. 7일간의 초막절이 끝난 다음 날이기 때문에 7일 동안에 그 초막절이 끝나고 나서 여덟 번째 날, 바로 8일째 성회라고 불러지는데, 레위기 23장 36절 말씀에 보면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른 절기의 모임은 거룩한 성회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오직 8일째 성회에만이 거룩한 대회라는 수식어를 붙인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이날이 다른 절기들보다 가장 크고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룩한 성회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973년도에도 이집트와 시리아가 이스라엘을 침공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욤키푸르 해갖고 대속죄일이었습니다. 그때는 24시간 동안 꼼짝하지 않고 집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자기가 1년 동안 지은 죄에 대한 속죄를 근신하는 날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관공서나 학교나 직장이나 모든 것이 다 멈추는 그러한 절기였습니다. 이날에는 금식하고 서로 다투지도 않고 근신하는 그러한 경건한 날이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날을 알고 있는 이집트와 시리아는 바로 그날 욤키푸르 전쟁을 일으켰다는 것이죠. 물론 처음에는 몇 날 며칠은 굉장히 고전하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도 얼마 되지 않아서 결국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 하마스 그들이 행한 범죄 역시 보면은 굉장히 아주 잔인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냥 군인이나 군 부대만 습격한 것이 아니라 키부츠라든가 아니면 민간인 마을, 심지어는 무슨 놀고 먹고 있는 그러한 곳까지 다 공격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인질로 잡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서 팔레스타인 가자지구는 이스라엘 공격으로 거의 지금 초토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하마스를 뿌리 뽑을 때까지 우리는 이 전쟁을 멈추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공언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승리한 3차 중동전은 6일 만에 끝났고 4차 중동전도 약 20일 만에 종전된 것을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100일 이상 길어지고 있는 것은 한마디로 팔레스타인을 완전 점령하고 그들을 몰아내기 위한 그러한 일들이 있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우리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전쟁을 일으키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전쟁을 그치시게 하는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패하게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란 사실입니다. 그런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많은 젊은이들이 가자지구 한 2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밤새도록 댄스 파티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하마스가 행글라이더를 타고 내려와서 그들을 무차별적으로 죽였죠. 그때 약 그 댄스장, 그냥 파티라고 하죠. 파티를 하고 있는 그곳에서만 약 270명이 죽었는데 그곳에서 일반적인 그러한 파티를 벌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영상 맨 처음에 보면은 그들이 어디에서 놀고 있느냐? 넓은 들판에서 밤새도록 미친 듯이 뛰어놀고 있는데 그 맨 앞에 무대에 무엇이 있느냐? 어마어마한 불상이 있었다는 것이죠. 물론 진짜로 만든 불상은 아니었겠지만 정말 큰 불상이 그 불상을 앞에 두고 저녁부터 동이 틀 때까지 그들이 쉬지 않고 춤을 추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도 될까 말까인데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거대한 불상을 앞에 놓고 밤새도록 술을 퍼마시고 심지어는 마약에 취해서 환각 상태에서 아예 밤을 꼬박 새면서 그렇게 춤추고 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볼 때 오늘 출애굽기 32장에 나오는 4절 말씀처럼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러한 잔치가 아니라 말도 안 되는 부처 형상을 커다란 것을 놓고 쉬지 않고 뛰었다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자, 결국 어떻게 됩니까? 28절 말씀에 보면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바 된지라. 어떻게 했다고요? 모세가 뛰어내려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미 금송아지를 만들고 난리가 났죠. 그때 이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탁합니다. 제발 용서하여 주시고 너그러움을 풀어 주시옵소서. 8절 말씀 보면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숭배하며 그것에게 희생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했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 그런즉 나대로 하게 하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저의 이름을 생명책에 지우더라도 제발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탄원한 것을 7절부터 25절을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그들의 만든 송아지를 가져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우니라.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레위 자손을 통해서 모세 말대로 그 백성 가운데에서 이 우상을 만들게 한 자들을 잡아내서 어떻게 했다고요? 3,000명가량이 죽임 바 된지라. 여호수아 10장 21절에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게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이 팔레스타인 하마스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마음이 완악하게 돼서 이스라엘을 치게 만들죠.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부정하고 그리고 그 거룩한 땅을 정말 더럽고 추악한 땅으로 만드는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전쟁을 일으키게 하신 것이죠. 여호수아 18장 3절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어찌 보면 이스라엘이 정말 어떻게 볼까요? 팔레스타인을 공격할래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오랫동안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됩니까? 정말 그들을 칠 명분이 생긴 것이죠. 결국 그들이 자중지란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66% 이상이 무신론자인 가운데에서, 그리고 동성애가 아주 굉장히 빈번하고 왕성한 그러한 땅으로 변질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들에게 오는 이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사진을 제가 캡처해 놓았는데요. 여기 보면은 분명히 보이시나요? 왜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젊은 애들이 마약에 취해서 불상을 앞에 놓고 밤새도록 춤추고 있다가 하마스에게 공격을 받습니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살지만 내 마음속에 혹은 내 생활 가운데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절기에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들의 기쁨을, 향락을 위해서 춤판을 벌였고, 심지어는 부처상 앞에 놓고 밤새도록 뛰놀았던 것이죠. 그리고 절기를 더욱 잘 지켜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였던 것은 오늘 이 출애굽 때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절기를 지킨다고 하면서 밤새도록 춤추었던 이스라엘을, 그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같이 겹쳐 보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타락, 그리고 우상 앞에서 뛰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킨 이유 중에 하나가 분명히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정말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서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정말 죽을 각오를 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였을 때 그들을 용서하여 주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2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그는 내가 내 책에서 지워버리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결코 하나님께 범죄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럴 경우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내 책에서 지워버리라. 정말 우리들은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100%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들이 혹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심지어는 동성애를 옹호하고 진화론을 옹호하고 그런 성경 말씀을 반대하고 대적하는 그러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결코 우리들은 그러한 우를 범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타락 그리고 우상 앞에서 춤추는 이러한 범죄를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송아지를 금으로 만들고 그 금신상을 섬겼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우리들이 결코 그러한 죄를, 그러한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결단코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하려는 그러한 악한 생각을 하지 않고 온전히 주의 말씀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나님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자 단 한 사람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과 인도통 충만하심이 온전히 거룩하신 하나님만을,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며 또 그 주신 하나님의 말씀만을 그대로 따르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기 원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그 가정 위에, 이 교회 위에, 이 나라의 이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